여보세요? 아, 지금 방송 생방송 중이라 지금 조금 힘든데. 네네. 지금 급하게 나가셔야 되나요? 자, 여러분들 소리 들리시나요? 아, 이게 지금 누가 들어와 있고 뭐가 됐고 하는 부분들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우선 좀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들. 시장은 누차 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박스예요, 박스. 박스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지금 양 시장 보게 되면 코스닥 시장이 좋잖아요. 우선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요 구간대 요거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하반기 때 거래소보다는 코스닥 시장이 더 좋을 거예요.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 <clears throat> 엇박자만 안 타면 돼요. 시장에 있어서 엇박자 타지 말고 종목이 어떤 쪽에 있어서의 섹터들이 좀 잘 움직이는가, 그리고 주도 섹터를 계속 볼 것인가 아닌가, 요것만 좀 구분하면 될 것 같거든요.
코스피 시장은 박스로 일단 진행이 된다라고 보고, 아마 이번 주 동시만기나 다음 주 FOMC 요 기점으로 해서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그렇게 썩 좋다 좋다 얘기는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얘네들도 잘하면 좀 밀릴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란 말이에요. 엔비디아 꺾여 내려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섹터가 바뀔 수가 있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어찌됐든 다 필요 없고, 종목군들을 좀 볼 때 못 올라가 있는 섹터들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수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지수가 밀리게 되면 요 자리 때까지 다시 밀릴 수가 있거든요. 박스니까 여기 매수 괜찮아요. 이 구간대 매수 괜찮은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올라갈 수 있는 폭이 그렇게 크지가 못하다라는 거. 분봉상의 60분봉을 보게 되면 고점을 기록하고 난 이후에 계속 고점이 낮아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온단 말이죠. 오늘도 여기서 딱 올라타기는 했어요. 올라타긴 했는데 시장이 좀 불안불안해요. 지금 보면 외국인들 현물은 매수하고 있는데 선물은 매도 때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양매수하고 있고 프로그램 들어와주고 있고 현물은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종목장이란 얘기예요. 종목장. 종목으로 좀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사야 될지 모르겠다. 금리나 수혜주들 계속 얘기를 해드리잖아요. 종목 상담을 할 때도 여러분들한테 아마 이런저런 종목군들 많이 얘기를 해드렸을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대표적으로 보면 저 꼭지에 물려있는 분들, 아버님들 그거 하지 말고 이런 거 살아있잖아요. 이런 거. 에스티팜 사셔라. 아니면 유한양행 사셔라. 이런 얘기들 많이 해드렸을 거예요. 유한양행 오늘 12만원대 넘어갔었죠. 요때 얘기해드렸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사시라고. 그럼 단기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 모른다. 네이버 밴드에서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밴드에서 이런저런 얘기 다 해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바이넥스 얘기해드렸죠. 오늘 19,000원 넘어갔죠. 오리엔탈 전공 신고가죠. 이것도 50%가 넘는단 말이에요. 수익이. 심텍 10% 넘었다가 수익 밀렸죠. AD테크놀로지 수익 중이죠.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종목군들 치고 밀린 종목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종목군들의 특징이 뭐가 있나 이런 부분들 고민해보면 그게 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시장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준점만 잡고 놓으시면 돼요. 조선 쪽하고 방산 쪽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만큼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다라는 거, 지수가 조정받으면 그게 일단 포인트고, 못 올라가 있는 쪽 섹터들을 보게 된다라면 그게 훨씬 더 유리할 거란 말이죠.
방상 쪽 같은 경우도 지금 박스권에서 진행되고 있잖아요. 이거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수 있는 거. 하나에로가 저희가 2000%가 넘는단 말이에요. 수익이 5만원대 매수했던 거란 말이에요. 5만원대. 그러면 이 부분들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주식 모으기를 하자고 얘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오늘 공개방송 오랫동안 못해요. 공개방송 오랫동안 못하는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오리엔탈 전공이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28일날 얘기했으니까 요때 매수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한 1,000만원 매수했다 치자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만큼 수익이 났어. 예를 들어 30% 수익이 났어. 그러면 1,000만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수익이 나면 300만원이 수익이 난 거잖아요. 300만원이. 그러면 그 1,000만원을 빼요. 1,000만원을. 그럼 300만원만큼의 주식을 갖고 있죠. 그 주식은 그냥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계속. 시장이 꺾이던 말던 이걸 가져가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자, 오늘은 잠깐 맛배기로 보여드릴게요. 월봉 한화에어로 이게 벌어진 거 살 수 있어요? 여기서 원금 빼갖고? 난 안 사. LS 요것도 안 사요. 여러분들 살 수도 있겠지? 그죠? 한화오션 이격 이렇게 벌어진 거 못 산단 말이에요. 왜? 아니, 살 거면 여기서 사야지. 여기서 사야 이만큼 크게 먹을 거 아니냐고요. 이만큼. 그러면 여기에서 1,000만원 매수했다가 30% 300만원 갖고 있다 쳐보자고요. 300만원. 그럼 그 300만원이 4배 된 거라고. 4배, 5배. 그럼 300만원이 1,500 된 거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차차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리엔탈 전공 봐봐요. 뭐 올라간 거나 있나? 올라간 거나. 네, 더 갈 거라고 얘기하죠. 더 갈 겁니다. 원금을 빼든 뭐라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요런 것들이라고. 요런 것들. 이런 거에다가 업황이 돌아서고 개선되고 하는 종목군들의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올해 나머지 4분기 요 3개월 동안 주식 모으기로 해서 한 20개 정도만 모아간다. 이 최대 최소한 20개 이상 모아간다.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주식 모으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그 모아놓은 주식들이 지가 알아서 수익이 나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들 종목이 나중에 목돈이 돼요. 그래서 그게 1,000만 원이 되고 1억이 되고 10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을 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안 되기 때문에 시세가 꺾여버리면 끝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부분들에 있어서는 필요가 없겠죠. 그런 종목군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공부를 해야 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밴드 열어놨잖아요. 소통하는 공간에. 그럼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면 된다고요. QR코드 찍고 들어오시면 돼요. 아마 여기서도 하단 자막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 맞다. 오늘 얘기했던 종목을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오늘 종목은 하나마이크론이에요. 제가 얘기했던 종목. 오늘 하나마이크론인데 요걸 조금 기다렸다가 할까 하다가 요 박스를 넘어갈 것 같더라고요. 요 박스를 넘어갈 것 같아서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 따라 사기는 좀 그렇고요. 좀 기다렸다가 한 13,700원? 13,700원부터 요 한 13,300원? 요 정도 때까지 1차 매수는 가능할 것 같아요. 요 자리 때까지는. 요 구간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 노려보시고, 그냥 올라가면 어쩔 수 없고요. 그냥 냅두고 다른 거 사면 되는 거니까. 그럼 요것도 월봉 보자고요. 월봉. 얘도 이제 월봉 찍고 하나 찍고 두 개 찍고 난 다음에 밀렸다가 바닥 치고 나서 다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얘가 여기까지 올라갈지 이걸 넘어갈지는 몰라요. 그건 모른단 말이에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죠. 근데 어찌됐든 얘도 돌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길게 안 보더라도 단기적으로라도 수익률은 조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하니 이런 종목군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월봉 차트 보세요. 월봉 차트. 월봉을 보고 나서 종목 선정을 해야 여러분들 수익률이 극대화가 될 수가 있고, 그걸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공부방 열어드리니까 공부방에 들어오시고, 공짜야. 돈 안 들어가요. 돈 안 들어가고 종목 얘기해줘, 시황 얘기해줘, 뉴스 올려줘, 거기다가 종목 추천까지 해줘, AS까지 해줘, 다 하는 게 밴드에서만 해드리잖아요. 다른 쪽에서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한 가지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한 가지 우려되는 거, 동시만기 때까지 안 빠지고 계속 꾸역꾸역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만기 후폭풍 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저는 옵션 동시만기 때까지 지수 안 밀리면 저 단기로 본 거 일단 싹 다 현금화할 겁니다. 저는 일단 저희들은 제가 리딩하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다 현금화할 거예요. 동시만기 때까지 안 빠지면 그렇게 할 거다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사면 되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인다 그러면 그때는 중기적으로 본 것도 일부는 매도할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4분기에 매수할 수 있는 것들 여전히 좀 많아요. 살 수 있는 종목군들도 많고, 조선 쪽이라고 해서 한화오션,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 이런 거 보죠. 저는 밑에 있는 기자재 쪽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반도체라고 해서 반도체 이쪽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종목군들보다도 다른 쪽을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기억을 하시고 종목 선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법 개정 그거 한다고 해서 뭐 지주사, 자사주 많은 것들, 뭐한 것들 얘기들 많이 나오는데 그건 아니다. 그것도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하니 그 부분들까지는 좀 생각을 하고 보자. 잠시만요, 여러분들. 주차를 해놨는데 이중주차가 좀 돼 있어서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차 좀 빼달라고 해서 제가 일단 짧게 해야 되니까. 그리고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면 이데일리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데일리 홈페이지? 이데일리ON 홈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에서 글을 올리거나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게 되면 이데일리온, 여기 이데일리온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게 되면 여기에서 지금 요거 이벤트도 안 되네. 이벤트도 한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여기에 그 후기 올리고 그 의문, 그 질문사항 올리고 하는 그 사이트 댓글 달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요런 식으로 올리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기 회원가입을 하시면 런칭하게 되면 이벤트도 한다고 하네요. 지금 저도 이거 홈페이지 간만에 봤는데 <clears throat> 이벤트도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20% 할인 이벤트 한대네. 제가 이벤트를 하는데. 근데 여기에다가 이거랑 이 추석맞이 하게 되면 10%를 더 해준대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회원가입만 하게 되면 저랑 같이 하게 되면 여기에서 10% 그리고 여기에서 20%, 이번 주까지 다음 주까지 하게 되면 20%에 10%가 30% 할인이죠. 그리고 다다음 주 하게 되면 10%로 깎여. 할인율은 점점 작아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하게 되면 20%, 여기 10, 여기 10, 20%잖아요. 요렇게 하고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돼요. 1666에 2200번이죠. 여기에다가 문의를 하면 될 것 같고, 종목군들은 매도를 하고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매도를 하고 오는 게 아니라 갖고 와야 돼요. 그냥 이거를 나는 물려있으니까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 만회를 해야 되지 이런 거 아닙니다. 갈놈들은 시간값을 주면 가게끔 되어 있어요. 시간값을 주면. 그러하니 종목군들에 있어서 너무 불안해들 하지 마세요. 만약에 4분기에 조정을 받게 되면 지수는 또 올라갈 거예요. 그러하니 불안해들 하지 마시고 종목에 좀 집중하는 전략. 4분기는 어찌됐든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압도적인 수익률이 나올 거예요. 그러하니 그 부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종목군들 다 올라가죠. 다 대부분 다 올라갔을 거예요. 아, 솔루스 첨단소재 이거 하나 빠졌어요. 솔루스 첨단소재 요거 빠졌을 때도 제가 AS 해드렸을 거예요. 요거 일단 갖고 계셔라. 손절하는 거 아니다. 갖고 있어라. 8,000원까지 분할 매수하자고 말씀을 아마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날 쭉 빠졌죠. 이거 손절하지 말고 갖고 있으라고. 그죠? 지금 손실 중이에요, 이거. 근데 그냥 갖고 계세요. 갖고 계시면 제가 좀 더 AS 해드릴 테니까 그 부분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첫 방송이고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어요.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으니까 이 부분들은 제가 좀 더 확인을 하고 내일도 공개 방송 할 거거든요. 내일도. 그러면 내일은 좀 더 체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주식 모으기를 어떻게 하는지 그 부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하고 소통하는 공간 있죠? 네이버 밴드. 그쪽에 오시게 되면 시장 얘기나 종목 얘기 제가 좀 더 자세하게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저녁 공부방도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요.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차 빼달라고 연락이 와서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종목 한 몇 개 얘기해 드릴게요. 이 프로그램에서 여기에서. 그러니까 내일 많이 들어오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